안녕하십니까. 협동조합 일탕사 MC 기동입니다. 예, 오늘의 상담 5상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상담의 질문은 변경사항이 발생했을 때 변경신고, 변경등기에 대한 기한이 있는지 라는 질문입니다. 신고와 등기의 기한은 당연히 존재하겠죠. 근데 그 기한이 언제까지인지, 기한을 지키지 않았을 때 우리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추가 질문들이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협동조합 운영 중에 변경사항이 발생했고 변경신고, 변경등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때 변경신고와 변경등기의 기한은 언제까지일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언제까지일까요? 예, 변경신고는 변경사항이 발생한 날로부터 보통 14일 이내 변경신고를 하라고 하고요. 그래서 우리 업무지침, 기획재정부가 발간한 업무지침에 보시면 변경신고의 경우에는 중요한 사항은 변경사항이 발생했을 때 바로 14일 이내에 신고를 하라고 합니다. 근데 중요하지 않은 기타 사항들, 어떤 거냐? 기타 사항은 조합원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면 출자금 총액이 변경될 거예요. 오늘 들어오고 내일 들어오고 모레 들어왔어. 오늘 신고, 내일 신고, 모레 신고. 미친 짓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1년에 한 번 모아서 한 번에 일괄적으로 1년에 한 번 신고하라고 안내를 하고 있고요. 변경 신고 기한은 변경사항이 발생한 날부터 14일 이내 변경 신고를 해야 된다 라고 하지만 기본법상에서 변경 신고 기한을 명시하고 있진 않아요. 하지만 기재부, 기획재정부 업무지침에는 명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변경 등기의 경우에는 변경사항에 따라서 등기 기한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근데 그 내용들은 이렇게 이미지 보이시죠? 제가 캡처해가지고 잘 넣어놨죠. 설립 등기는 언제까지 하냐? 출자금 납입이 끝난 날로부터 14일 이내. 사회적 협동조합은 언제까지 하냐? 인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설립 등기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주사무소가 이전했대요. 그럼 언제 하냐? 주사무소 변경이 발생한 날로부터 21일 이내에 변경 등기를 해야 되는 거죠. 출자금이 변경되었다. 조합원이 가입하고 탈퇴로 인해서 출자금 총액이 바뀌었대요. 언제 하냐? 회계연도가 끝나고 3개월 이내에 변경 등기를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뭐 각각의 변경사항이 발생했는데 기타 변경이 이루어진 경우, 이런 경우에는 변경사항이 발생한 날로부터 보통 21일 이내에 변경 등기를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변경 등기는 변경의 사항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 기한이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경 등기 기한 내에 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이런 경우 등기는 특히나 등기 해태로 인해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한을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꿀팁입니다. 꿀팁. MC 기동이 이런 상담 코너에서만 알 수 있는 꿀팁.
변경 신고만 하는 변경사항이 있고요. 변경 등기만 하는 등기사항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 여기 보시면 변경 신고만 하는 사항은 정관의 변경입니다. 정관은 변경 신고함으로부터 효력이 발생해요. 정관이 바뀌었다고 해서 등기는 할 필요 없다는 거죠. 정관의 변경은 변경 신고만 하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변경 등기만 하는 건 지사무소의 설치 등기입니다. 지사무소 설치 등기는 변경 신고는 안 해요. 그리고 지사무소 설치 등기는 반드시 변경 등기, 등기만 함으로부터 지사무소가 설치된다라는 점. 엄청난 꿀팁이지 않나요? 예, 아무튼 오늘의 상담은 변경 신고와 변경 등기에 대한 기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기한을 놓치면 과태료가 부과되기 때문에 우리 오늘의 상담 코너를 우리 듣는 분들은 반드시 기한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